안녕하세요. 초록이들과 함께 오월을 사랑하는 오월애예요. 오늘은 저 혼자 열렬히 짝사랑하는 겐차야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야자나무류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겐차야자를 제일 좋아해요. 그렇지만 좋아하는 마음과는 달리 겐차야자와 친해지기가 매우 어렵더라고요. 겐차야자는 아레카야자보다 목대가 더 굵고 잎자루 수도 더 적은 편이에요. 잎의 폭도 아레카야자는 오밀조밀한 편이라면 겐차야자는 잎 폭도 크고 굵직굵직한 진녹색의 수묵화가 그려져 나가는 것처럼 심플한 야자수의 정갈한 느낌이 더 묻어나는 야자예요. 싱그러운 잎을 보며 야자나무 아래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으면 그 순간만큼은 휴양지에 있는 것만 같은 여유로운 마음이 생겨나서 정말 풀멍하기 딱 좋은 식물이에요. 지난해 겨울 그토록 그리던 멋진 겐차야자를 들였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잎들이 바래지면서 노랗게 번지더라고요. 총 잎자루 여섯, 일곱 장 정도 있었는데 하나 둘씩 자르다 보니 마지막 새순만을 남기고 오랫동안 몸살을 앓다가 그만 요단강을 건너고야 말았어요. 한참을 고민 끝에 이번에는 직접 농장을 찾아가 야자를 데려왔답니다. 역시 선이 멋스러운 수형의 야자나무였어요. 야자를 데려오고 일주일간 집의 온도, 습도에 적응 기간을 준 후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야자나무는 통기성이 좋은 토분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화분 밑에 깔망을 넣고 배수층을 위해 난석을 넣는 걸로 해주었는데요. 중요한 팁은 영상 후반에 있으니 분갈이 전이면 끝까지 보신 후 꼭 참고해주세요. 굵은 난석을 조금 깔아준 후 사이사이 중간 난석으로 살짝 채워주었어요. 흙 배합은 상토와 세척마사 소립을 육 대 사의 비율로 섞어 사용했어요. 펄라이트보다 마사를 섞은 이유는 겐차야자는 아무래도 목대가 두껍고 잎자루도 늘어뜨리며 자라기 때문에 가벼운 펄라이트보다는 조금이라도 무게감이 있는 마사를 섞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만 펄라이트도 흙의 통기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량 펄라이트가 섞여 있는 상토를 사용했어요. 삼십 호 화분에 들어갈 흙들을 섞는 것도 많은 힘이 필요하더라고요. 들어가는 흙의 양이 많다 보니 골고루 섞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흙을 전부 넣지 않고 중간중간 넣어가며 섞어주었어요.
난석 위에 배합한 흙을 충분히 깔아줍니다. 밑작업을 먼저 해둔 이유는 야자 뿌리가 공기 중에 이십 분 이상 노출되지 않게 분리하자마자 바로 옮겨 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겐차야자는 분리할 때 잔뿌리마저도 정말 조심히 다뤄야 해요. 잔뿌리 손상에도 몸살을 심하게 앓는 편이라 최대한 잔뿌리를 건들지 않도록 뿌리 흙도 절대 털지 말고 그대로 옮기는 게 중요합니다. 제 체구보다 큰 겐차를 아주 조심히 다루며 분리한다고 어찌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혹시나 잔뿌리를 건들까봐 분리할 때 겐차와 한바탕 씨름을 한 듯 했어요. 분리한 겐차를 화분 가운데에 잘 안착시킨 후 사이사이 흙을 채워넣듯 넣어주었어요. 흙을 촘촘히 채워넣지 않으면 흙 속에 공기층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흙이 꺼지게 되어 나중에 나무가 기울어질 수도 있어요. 겐차야자는 목대가 두껍고 잎대도 늘어지기 때문에 뿌리 사이사이 흙이 잘 들어가도록 화분을 조심히 두드려가며 넣어주었어요. 흙 꺼짐 없도록 남은 마사솔잎을 살짝 화분 위에 올려주어 마무리했어요. 예쁘게 토분옷을 입힌 겐차야자를 보고 흡족해하며 몇 달간 야자잎 아래에서 행복한 풀멍을 하며 보냈는데요. 그런데 이 야자도 갈수록 상태가 나빠지더라고요. 옆에 아레카야자는 잘만 자라는데 왜 자꾸 겐차야자만 이렇게 속을 태우는지 잎이 회색의 잿빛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새순 역시 처음 데려왔던 그 상태 그대로 꽁꽁 얼어붙어 펴질 기미도 보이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분명 어디가 불편해서 잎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저는 도무지 알 길이 없으니 답답한 마음뿐이었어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역시 계속 색이 바래가는 잎자루만 자르는 거였어요. 이렇게 야자나무가 몸살을 앓는 이유는 분갈이 시 잔뿌리 손상, 물 부족, 과습, 통풍, 병충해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제부터 저의 경험을 토대로 야자나무를 키우며 알게 된 중요한 팁과 야자가 회복되어지는 영상을 함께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야자는 절대로 물을 말리면 안 되는 식물이에요. 저는 관엽식물들을 조금 건조하게 키우는 편이었는데요. 야자도 예외는 아니었죠. 손가락으로 흙을 찔러 보았을 때 겉흙이 조금 더 말라있을 때 물을 주는 편이었어요. 그렇게 키워도 다른 식물들은 이상이 없었는데 야자만큼은 데미지가 정말 크더라고요. 야자는 물을 정말 좋아해요. 화분 속 흙이 항상 촉촉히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게 포인트예요. 최대 물주기를 일주일 넘기지 말아야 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듯 제 야자나무가 몸살을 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물마름이었어요.
배수층을 아무리 잘 쌓고 흙의 배합이 좋아도 화분 속 수분을 유지해주는 보수력은 거의 제로에 가까웠기 때문에 물을 말리게 되면 잔뿌리가 손상되어 새순 성장이 멈춘다고 해요. 한번 손상된 뿌리는 회복이 되는 데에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겉흙이 최대 마를 때까지 기다리다가 삼 주 만에 물을 줄 때도 있었어요. 급기야는 잔뿌리 손상으로 야자나무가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더라고요. 이렇듯 화분 속 보수력을 높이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분갈이 할 때 맨 처음 화분 바닥에 썩지 않는 일회용 행주를 깔고 입자가 고운 배양토 흙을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깔아줘요. 그리고 살살 물을 채운 뒤 잘 섞어주면 입자가 고운 흙은 행주 위로 가라앉아 진흙처럼 촘촘하게 되어서 물을 줄 때 물이 쉽게 콸콸 빠지는 걸 막아주게 돼요. 맨 아래층에서 수분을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화분 속 흙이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는 보수력을 높이는 방법이에요. 저는 이렇게 다시 분갈이를 한 후 거실에서 키우던 나무를 베란다로 옮겨주었어요. 흙을 항상 촉촉히 유지해주는 것만큼 통풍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물주기 텀은 최대 일주일을 넘기지 않도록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며 화분 속 흙이 항상 촉촉할 수 있도록 했어요. 건강한 야자는 물을 주어도 이, 삼 일 만에 흙마름이 시작되지만 제 야자처럼 뿌리가 손상이 되었다면 이미 뿌리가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가 감당할 수 있는 양만큼의 물만 주며 흙을 촉촉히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물을 줄 때 건강한 야자에 물을 주듯 시원시원하게 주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화분 속 흙이 서서히 다 젖을 수 있도록 천천히 골고루 주다가 화분 바닥으로 물이 살짝 쪼르르 나올 정도까지만 주었어요. 항상 겉흙이 건조하게 말라있을 때 물을 주며 키우던 습관 때문에 겉흙이 축축한 상태에서 물을 주는 마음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아예 요일을 정해놓고 매주 월요일마다 물을 주었는데요. 월요일이 되었는데도 겉흙이 마를 김이 없이 축축한 상태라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일정량의 물을 조금씩 축여준다는 마음으로 나무를 믿으며 회복하길 기다렸어요. 기간에 상관없이 겉흙 마름만 체크해가며 물을 주었던 평소 제가 식물을 기르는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관리해줬어요. 야자는 수돗물의 염소 성분을 잎 끝으로 방출하는 성질이 있어서 수돗물을 하루 이틀 정도 받아놓아 염소를 날린 후 사용하면 좋은데요. 저는 우선 심미적인 것보다 야자를 살리기에 중점이 있던 터라 이것저것의 생각을 배제하고 물 주는 텀만 생각하고 그냥 바로바로 주었어요. 간혹 비료를 꼽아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비료는 나무가 건강할 때 주면 약이지만 아플 때 주면 독이 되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래요.
이번 여름은 바람 한 점 없는 열대야 폭염이 지속됐었는데요. 베란다 습도도 팔, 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 창문을 늘 열어두어도 바람이 불지 않아 흙마름이 더욱 더뎌서 정말 마음이 애타더라고요. 흙마름조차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어서 매일매일 선풍기로 주변을 쐬어주었어요.